미군을 몰아낼 것입니까? 근데 우리는 나치, 그 나치에 의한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아우슈비츠에서 벌어졌던 홀로코스트를 이야기합니다. 나치에 의해서 전 세계적으로 발생했던 수많은 대량 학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나치보다 더 많은 이들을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으로 죽이고 있는 나라가 바로 미국이 아닙니까? 미제국주의가 아닙니까? 그 미제국주의에 의해 칠십 년이 넘는 세월 이 땅에서 우리는 하루에 한 번꼴로 매일같이 미군에 의한 범죄가, 미군에 의한 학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제노사이드이고 대량 학살이며 이것이 바로 미군에 의한 홀로코스트가 아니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며칠 뒤 구월 칠일이면 이 땅에 맥아더가 포고령을 발표하고 한반도 이남을 점령군이라 이야기하며 미제국주의에 의한 그 점령 통치가 시작된 바로 그날이 구월 칠일입니다.
여기 매일 계세요? 매일 계세요, 여기? 아, 어제 저쪽 저 우라만 있으니까.
그렇게 칠십 년이 넘는 세월 우리는 미군에 의해 지배당하고 점령당하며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통일된 코리아의 조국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돌아온 것은 미제국주의에 의한 우리의 자치정부인 인민위원회 해체, 그리고 또한 조국, 조국이 반으로 갈라진 그 반조각이 난 그 조국에서 단독정부의 수립을 반대하는 민중들의 목소리를 사삼학살 내전설하며 빨갱이 사냥을 했던 바로 그 수치스러운 과거뿐입니다. 그것을 도래해서 조종한 것이 누구입니까? 서북청년단을 만들어내고 그들에게 저희의 정치적으로, 자금으로, 경제적으로 지원을 하며 그들을 키워냈던 세력은 누구입니까? 다름 아닌 그것은 미제국주의였습니다. 그들에 의해 제주 사삼 민중들이 죽어갔고 여수 순천에 있는 민중들이 학살당했으며 또한 전국적인 인민위원회를 만들어내고 그 일을 위해 투쟁했던 이 땅의 수많은 애국통일 조국의 열사들이 그렇게 죽어간 것입니다. 그들의 만행이 어찌 사삼 학살에서 끝났겠습니까? 그들은 코리아 전쟁으로 이 땅에서 자신들의 대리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남북 가리지 않고 폭병을 퍼부어댔고 그 결과 코리아 반도는 황무지 말고는 남은 것이 없는 전쟁고와 폭격으로 인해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아무것도 남지 않은, 남지 않은 폐허에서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
이것을 어찌 학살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까? 이것을 어찌 홀로코스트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미군에 의한 일상적인 폭격과 일상적인 학살에 이제는 너무 둔감해진 상태로 칠십 년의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지난 삼십 일 포천에서 미 장갑차에 의해 민간인 네 명이 사망한 사건은 결코 단일한 사건이라고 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천이 년도에 미 여중생이 장갑차에 의해 무자비하게 압사당했던 바로 그 역사를 떠올려야 합니다. 그때 미 제국주의가 어떻게 그 미군들에 대한 판결을 내렸습니까? 불평등한 소파 협정에 의해 그들은 공무 수행 중이었고, 따라서 미 사법정은 그 범죄를 저질렀던 두 여중생을 사람도 못하게 짐승만도 못하게 깔아 죽였던 그 미군들을 두고 무죄 판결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이천이 년에 바로 그 사건이 있었기에 오늘이 있는 것입니다. 이번 역시, 이번 사건 역시 이 장갑차는 반드시 일반 도로를 횡단할 경우 반드시 앞뒤로 호위 차량이 따라붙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장갑차 두 대만 이동했기 때문에 이 사고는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천이 년도에 있었던 미 여중생 장갑차 압사 사건과 그 이후로도 하루에 한 번꼴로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주한미군에 대한 그 범죄가 바로 오늘의 사망 사건을, 학살 사건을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까?
아, 일로 와보라고요.
그냥 자꾸
아, 막지 말라고, 아저씨.
미군에 의한 범죄는 결코 주한미군에 대한 범죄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유, 막지 말라는데 자꾸 막고 앉아 있잖아, 지금. 저 양반이.
주한미군 개인의 일탈로 끝나지 않습니다.
손을 대지 마요. 손 대지 마요.
트럼프 정부 들어서 한층 더 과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북침핵 전쟁 연습을 보십시오.
알았으니까 막지 마. 막지 말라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남은 미국과 함께 합동 군사연습이라는 명목으로 다시 한번 북침핵 전쟁 연습을 가행했고, 또한 림팩 연습을 자행했으며 미일 간의 또 다른 합동 군사연습이 매달 벌어지고 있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비켜줘. 조금, 조금만 비켜달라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미국은 결코 자신들의 제국주의적 패권의 야망을, 한반도에서의 그 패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분투하고 있고, 그를 위해 우리를, 우리 민중을, 우리 민족을 끊임없는 마중물로, 희생물로 삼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군에 의한 범죄, 미군에 의한 북침 전쟁 연습, 그로 인해 피해를 입는 것은 누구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이 땅에 살고 있는 민중이며 우리 민족이 아닙니까? 일찍이 트럼프는 전쟁이 나도 코리아 반도에서 나고 사람이 죽어도 코리아 반도에서 죽을 것이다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너무나도 자명하고 너무나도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이 땅에서 얼마나 수많은 목숨들이 죽어나가든 결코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국주의이며 그것이 바로 미국이란 나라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저 학살자 미국의 존재를, 미군의 존재를 이 땅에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전 세계의 모든 민중들은 자신의 민족의 자유를 위해 투쟁할 권리가 있습니다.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민족도, 우리 민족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났기에, 그리고 우리 민족의 일원으로서 우리는 결코 우리의 양심에 따라 우리 민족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이 미군과 맞서는 반미구국항전에 양심이 있는 자라면 누구든 떨쳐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시민 여러분, 우리 더 이상 피를 보지 맙시다. 우리 더 이상 이 땅의 한반도를 홀로코스트로 아우슈비츠로 만들지 맙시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 민족의 자존과 우리 민족의 주권을 위해 투쟁해왔고 사람답게 살기 위해 투쟁해왔습니다. 광화문을 뒤덮었던 촛불을 기억하십시오. 삼일항쟁의 만세를 외치며 이 땅의 독립을 주장했던 이 땅의 수많은 독립열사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 땅의 주인으로서 죽을 것이고 주인답게 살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그 길을 향해 우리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
다음은 민중민주당 학생당원의 발언입니다.
총성이 울리면 주식을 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총성을, 일으-, 총성을 일으킨 나라, 그러면서 공교롭게도 최대 경제대국이라 불리는 이 나라 미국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말입니다. 미국은 매 순간 전쟁을 군사적 패권을 넘어서 경제적 패권을 틀어쥐는 데 이용해왔습니다. 세계 일 차 대전으로 최 경, 경제 최강대국 반열에 오른 미국은 대공황이 오기 전까지 증시호황을 맞았습니다. 여기저기 무기를 팔아먹으며 군수산업을 비대화한 결과였습니다. 이 공황 역시 이 차 세계대전 다시 한번 군사무기 판매국으로 자리매김하며 경제성장으로 탈바꿈해냈습니다.
그 이후 코리아 전쟁, 그라나다 침공, 걸프전, 이라크전, 매 전쟁마다 놀랄지만큼 미국의 전쟁은 미국의 증시호황을 불러일으켜왔습니다. 미국은 수많은 전쟁을 일으키고 전시호황으로 수많은 부를 쓸어 담았는데 정작 미국에서 일어난 전쟁이 있습니까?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군사 주둔을 토대로 경제적 약탈을 자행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하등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다른 나라, 다른 민족은 미국의 돈 놓고 돈 먹는 전쟁 장사 앞에 파리 목숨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특히 이곳 코리아 반도는 미군의 민간인 학살이 한두 번에 그치지 않고 미군정 이후 지속된 미군의 주둔으로 이 땅은 피해의 목욕탕으로 변하고 이 땅의 민중들은 상시적인 전쟁 위기, 생명 위협에 시달려왔습니다. 미국, 미군은 주둔 목적이 북침 전쟁 도발인 것으로 하여 그 존재 자체로 우리 민족을 향한 끔찍한 위협이 되어왔습니다. 매년 자행되는 미남 연합 북침 전쟁 연습은 이남의 수구 정권이 들어섰을 때는 말할 것도 없이 개혁 정권이 남북 순회회담을 성사시키고 남북 합의를 체결할 때도 끊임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미군에 의한 크고 작은 군사적 도발은 물론이거니와 직접적인 전쟁 중이 아니더라도 미군이 앗아간 무고한 우리 이웃의 생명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미군의 무차별 난사에 쓰러져간 노근리 주민들의 피 끓는 분노를 기억하며 미군에 의해 추행당하고 처참하게 살해당한 윤금이 씨의 원통한 한을 잊지 않았으며 장갑차에 희생당한 교수님 이선희가 우리의 가슴속에 심어준 점령군 미군에 대한 증오 역시 아직 세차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미군의 장갑차가 또다시 사고를 냈습니다. 변명의 여지 없는 미군의 무책임하고 부주의한 안전의식에서 비롯된 과실입니다. 윤금이 씨를 살해한 미군 성범죄자는 본국에 송환됐고 교수님 이선희를 살해한 미군 살인범죄, 살인범 역시 무죄 판결받았습니다. 하물며 전시였던 노근리 학살 주범들은 어땠겠습니까? 사람은 죽고 죽인 사람도 버젓이 있는데 처벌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것이 이 땅의 주한미군 범죄입니다. 이른바 한미동맹도 허울뿐인 우방이며 그 본질은 민족 자주권의 유린입니다. 예견된 사고였던 이번 미팔군 장갑차 사고도 미군이 흐지부지 넘어간다면 들끓는 우리 민족의 반미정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것입니다. 일전에 최대의 미군 육상기지가 있는 평택의 평택역에는 주한미군 범죄신고 광고판이 큼지막하게 내걸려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건씩 주한미군 범죄가 일어난다면 우리 민중의, 적어도 평택 시민들의 안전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미군을 몰아내는 것이 합리적인 조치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미군이 이제는 북침 전쟁 연습으로 동북아 평화를 위협하며 온 민중의 목숨을 가지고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진행된 미남 합동전쟁 연습 기간 미국의 폭격기 여섯 대가 이례적으로 동시에 이곳 코리아 반도를 향해 출격했습니다. 지난달 십칠일 비원비 전략 폭격기 네 대와 비투 스피릿 스텔스 폭격기 두 대가 미 본토와 괌에서 출격, 출격했던 것입니다. 특히 비원비는 일본의 항공자위대 전투기와 연합훈련했고 일본 오키나와에 있는 미 핵항공모함 로날드 레이건호의 전투기까지 참여했습니다. 일본의 아베가 사임하고 포스트 아베라 불리는 스가가 떠오르며 결국에는 자민당 강화, 군국주의 부활 기도를 되풀이하는 지금 미일 간의 군사공조는 코리아 반도의 큰 위협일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코리아전으로 코리아 반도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는 동안 이 차 대전 전범국으로 패망의 길을 걸어야 했던 일본이 기사회생했습니다. 미국은 일본을 동북아 반공기지, 코리아전 병참기지화하며 전범 세력들을 처벌하기보단 자신들의 하수인으로 만드는 쪽을 선택했고 경제를 부흥시켜줬습니다. 코리아전은 신이 내린 선물이다. 정말 운 좋게 코리아 전쟁이 일어났다는 일본의 전 총리들의 발언은 미일 제국주의의 군사동맹 강화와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이남일의 코리아반도 전쟁위기 고조가 무엇을 뜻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굴욕적인 한미동맹 강화를 어리석게 울부짖는 짓은 결국 스스로의 목에 칼을 들이미는 꼴이 될 것입니다. 지난날 팔월 위기설, 북미사일 발사시험, 북미회담 파탄 위기 등 남북 간 그리고 북미 간 초유의 위기 상황은 모두 객관적으로 미국의 북침 전쟁 연습이 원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팔월이면 을지 프리덤 가디언 전쟁 연습으로 전쟁 참화를 떠오르게 하고 북미회담을 약속한 순간까지도 최대 규모의 맥스 썬더 핵항공 연습으로 미국의 검은 속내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는 국제형사재판소 아이씨씨가 미군이 전쟁 포고문, 민간인 살상, 성폭행 등의 미군 전쟁범죄 의혹에 대한 수사를 개시했습니다. 그러자 미국은 이 아이씨씨 검사장, 아이씨씨 사법권 보상협력위원장 등 아이씨씨를 향해서도 미국 내 자산 동결 그리고 여행금지 등의 제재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의 우려 표명에도 이미 유엔을 손바닥에 올려놓고 가지고 노는 미국은 들은 채도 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으로 남의 나라를 들쑤셔놓고 전쟁 범죄는 저질러놓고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깡패국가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코리아반도 나아가서 동북아에서의 군사, 경제 패권을 놓지 않으려는 미국은 계속해서 전쟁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도 조국을 하나로 만들지 못하고 있는 직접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남과 북 간의 칠십여 년간 이어져온 군사적 긴장과 궁극적으로는 전쟁을 종결해야 하는데, 미국은 자신의 군사 경제적 패권을 위해 이 전쟁을 계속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 민족의 통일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비핵화 워킹그룹입니다. 비핵화 워킹그룹으로 남북 간 합의 어느 하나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 남북 합의 이행률 영 퍼센트라는 아주 경이롭고 기가 찬 기록만을 남겼습니다. 금강산관광, 개성공단 재개, 남북 철도 연결, 보건의료 협력 교류, 한강 하구 공동이용 등 통일을 향한 발판을 마련하기 위한 평화협력 조, 조성조차 희대의 내정간섭 기구인 비핵화 워킹그룹에 가로막혀 첫걸음조차 떼지 못했습니다. 사이칠 판문점 선언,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이 휴지장으로 만들어지고 그러던 중 남코리아의 경제위기와 우리 민족의 불안감만 커져갔습니다. 결국 미군이 이 땅에 존재하는 한 이 땅의 사람들은 죽어나가고 남북관계의 진전도 가로막히며 통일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군의 철거 없이는 민주주의도 자주통일도 결코 우리 앞에 놓여있을 수 없습니다. 전쟁 집단이자 범죄 소굴인, 소굴인 미군을 쓸어버리고 팔천만 민족의 염원인 통일을 이룩하며 우리 민족의 생존권과 발전권을 보장하기 위해 반트럼프 반미투쟁본부가 미군과의 대결전에서 항상 최선봉에서 우리 민족을 대변하여 싸워나갈 것입니다. 투쟁!
다음은 성명 낭독입니다.
북침 핵 전쟁 연습 중단하고 학살군, 학살군, 미군 철거하라. 최근 미군이 우리 민중의 목숨을 또 앗아갔다. 삼십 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경기 포천 미 팔 군 로드리게스 사격장 인근에서 미군 장갑차와 민간인 차량 간의 추돌 사고가 발생해 민간인 네 명이 목숨을 잃었다. 인근 주민들은 도로 자체가 좁아 장갑차가 들어서면 도로가 꽉 차며 밤에는 특히 피하기 어렵다는 점을 들어 위험한 정도가 아니다라고 증언해 사고가 필연적임을 밝혔다. 미 장갑차에 의한 사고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이천이 년 두 여중생 장갑차 압사 사건도 미군 장갑차에 의한 사고였다. 당시 유족들도 사고는 이미 예견된 살인행위라고 성토했다. 당시 미군은 불평등한 소파 협정을 근거로 공무수행 중 발생한 사고라며 사건을 종결시켰으며 미 군사법정은 과실사고라며 미군 범죄자 두 명을 무죄 판결했다.
가족들이 저런 얘기 안 했는데.
미군은 북에는 침략군이며 남에는 점령군이다. 트럼프 정부는 미군을 앞세워 최근까지 미남 합동 군사연습을 전개하는 한편 동북아를 중심으로 다국적 연합연습인 림팩 연습과 미일 합동 군사연습을 동시에 벌이며 코리아 반도 동북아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다. 트럼프, 트럼프 정부가 자행하는 다양한 형태의 합동 군사연습의 본질은 북침 핵 전쟁 연습이며 이는 미 대통령 트럼프의 전쟁이 나도 거기서 나고 죽어도 거기서 죽는다는 전쟁 망언과 잇닿아 있다. 한편 남해는 미군을 앞세워 우리 강토를 점령하고 미남 워킹그룹을 조작할 뿐만 아니라 방위비 분담금 인상 압박을 해가며 군사 정치적 지배와 경제적 착취를 감행하고 있다. 미군이 이 땅에 있는 한 우리 민중의 생명과 존엄은 위태로울 수밖에 없다. 미군을 등에 업고 민족 반역무리와 한패로 움직이는 미래통합당이 당명을 국민의힘으로 변경했다. 일제시대 황국신민의 줄임말인 국민이라는 말을 당명에 넣음으로써 스스로 외세주구임을 분명히 했다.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김종인은 당명 변경과 함께 당 운영 전반에 혁신이 스며들게 하겠다. 정책적 측면에서 많은 노력을 경주할 것이라고 했으나 기만일 뿐이다.
저기요. 저 앞에 저, 저 사람 좀 빼주면 안 돼요, 저 사람만.
미통당 세력은 자신들과 결탁한 민족 반역 무리에 의해 코로나십구가 재유행했으며 현재도 이 무리들이 방역 시스템에 도전하고 있는 현실을 철저히 외면하며 무책임하게 나오고 있지 않은가. 국민의힘은 간판만 바꾼 미통당이다. 미군과 국민의힘은 우리 민족, 민중의 앞길을 가로막는 이대 악폐 세력이자 청산 대상이다. 해방 직후 지금까지 한시도 빠짐없이 북침 핵 전쟁 연습을 벌이고 우리 민중의 목숨을 인질 삼아 생화학 대량 살상 무기 실험을 하는 미군이 이 땅에 있는 한 코리아 반도의 통일과 남코리아의 민주주의는 결코 실현될 수 없다. 학살군 미군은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이며 친미주구당 국민의힘은 민족 반역 세력이자 반민주 세력이다. 우리 민족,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민족이 결정하며 우리 민중의 운명은 우리 민중이 결정한다.
건드리지 마, 나 이 사람 때문에 여기 오는 거야.
반미 구국항쟁에 한 사람같이 일떠선 우리 민중은 내외 반평화 반통일 세력인 미군과 국민의힘을 깨끗이 청산하고 민족 자주, 민주주, 민중민주의 시대상을 앞당길 것이다.
아, 찍으면 어때서? 왜 경찰이 그래? 찍는 거를. 왜? 저거 찍는데 그거 보라고 찍는, 보라고 해서 보라고 하는 건데 왜 찍으면 뭐가 어때서? 민중당 당원이야?
이천이십 년 구월 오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반트럼프 반미 투쟁본부.
민중당 당원이야, 경찰이? 아, 뒤에서 찍는데 자꾸 가로막고 나한테 뭐라 그러잖아.
다음은 반미반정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아, 일부러 쫓아다니면서 가로막고.
이제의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중의 적은 미체 한 발 두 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쟤네들은 이 미터 떨어지는 거 안 걸려?
아니, 저 경찰이 지금 잘못된 거예요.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그러니까
왜 가로막고 저거 왜 찍냐고 나 다 틀어막는데 뭐.
몰아쳐 미친 최후의 바람.
아니 쟤네들 이 미터 떨어지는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민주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해야 되는데 안 떨어져요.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아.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신경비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몰아쳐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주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이상으로 반트럼프 반미 투쟁본부는 코로나십구 방역 수칙을 준수하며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 석 달밖에 없어. 빨리 도망가. 다 뒤져. 석 달 안에.